네, 피트니스 하는 우지인입니다. <laughs> 네, 저는 지금 뭐 한양대학교 체육학과에서 겸임으로 있고요. 지금 여기 십팔 층에 센터에 저희가 이 년 전에 입점을 해가지고 지금 들어와 있고요. 음, 이런 뭐 강사 교육이 저희 메인 비즈니스고, 뭐 이벤트 하고 있고, 위탁 운영하고 있고, 컨벤션, 컨퍼런스, 컨텐츠, 기업 강의 이런 것들이 저희 메인 비즈니스. 어, 피트니스라는 이 말이 여러분들이 그냥 다이어트, 건강, 뭐 보디빌딩 이런 쪽으로 알고 계시는데 이쪽 지도자의 길을 걸으려면 생각보다 많은 자료가 없고 그리고 배울 데가 없었어요. 체육학과에서도 사실 지금도 배우기가 좀 어렵고요. 그리고 이제 피트니스 아카데미를 하게 됐죠. 후배들이 많아지고 가르쳐달라고 하는 사람들이 많아지면서 처음엔 동호회 형식으로 하다가 나중에는 이제 조금씩 그것이 사업으로 된 시초가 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해외에 있는 친구들이 저한테 관심을 가지면서 한국에도 이런 게 있었으면 좋겠다. 예, 현장에서 열심히 뛰었고요. 그 노하우를 가지고 피트니스의 우먼스 피트니스의 메카가 될 수 있는 컨텐츠와 커리큘럼으로 그들을 한번 만나보자. 그래서 이렇게 어제 개강을 했습니다. 예, 어제 개강을 했고요. 한번 일어나 주세요. <laughs> 지금 여기 반밖에 안 계시는데, 예, 등짝을 좀 보여주시면, <laughs> 예, 여기 최연소 중삼부터, 예, 사십 대 중반까지, <laughs> 네, 어, 시, 세, 오늘처럼 세대를 넘나드는, 그러니까 트레이닝과 건강에 관련돼서는 진입장벽이 없어요. 누구나 다 지도자가 되실 수 있는데 그런 장을 마련했습니다. 저희 격려 많이 해주세요. 이천십구 년 처음 한국 론칭한 네, 우먼스 피트니스 트레이닝 아카데미에.